첫 제자, 우리 김제자.
네.
왜 하필 나야?
첫눈에 반했습니다. 첫눈에 반했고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봉황궁 하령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. 오늘 옆에 한 분이 새로 생기셨습니다.
첫 제자, 우리 김제자.
네. 네. 오래 알고 지냈죠? 저희랑도. <laughs> 정식으로 이제 첫 제자를 맞으셨는데, 그래도 소개는 간단하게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요?
소개 안 나갑니다. 무슨 소개? <laughs> 제자가 소개할 게 뭐가 있어? 그냥 봉황궁 하령이의 첫 제자자, 김제자라는, 아직까지 명호가 없다 보니까, 명호를 받아서 내가 하려 그랬거든.
네.
그래서 아직까지 없어요.
네.
순둥순둥하게 생겼죠.
네.
얼굴을 좀 이렇게 방송에 자꾸 이렇게 내 비춰줘야 지도 유튜브를 할 거 아니야.
그쵸.
뭐가 됐든 간에.
네.
그래서 한번 동참을 시켜봤어요. 그래서 뭐 딱히 김제자의 뭐 소개는 스스로가 나중에 유튜브를 하게 되면 직접 하는 걸로 하고, 나의 첫 제자라는 것만 <laughs> 각인시켜 드립니다.
네. 네네.
근데 하기 전에 또 이거 해야 돼요. <laughs> 로또 12월 달까지 계속 하기로 했잖아.
네네.
우리 제자님하고 제가 기운을 받아서 한 개 한 개를 일단 뽑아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22번,
26번,
15번,
4번,
43번.
35번.
자, 보너스 번호 나갑니다. 두둥두둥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짜잔! 34번. 당첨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사실 이 로또 컨텐츠는 저희 요즘 말렸던 콘텐츠잖아요.
그 왜 말려요?
근데 선생님이 분명히 이걸 하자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하셨잖아요.
내가 꿈을 좀 좋은 꿈을 꿔서, 근데 갑자기 이게 콘텐츠 앞부분에 짧게나마 탁탁 진짜 서비스 아닌 서비스 같은 이 있잖아.
네.
왜 주고 싶은 거야. 누군가는 뭔가 나올 것 같아.
누군가가 지금, 네.
12월 달에, 지금 이제 4주 남았잖아요.
네.
12월 달에 누군가는 내 번호에서 뭐가 나올 것 같아. 그래서 하게 된 겁니다.
네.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렇죠?
그러면 이제 좀 제자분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죠.
어떤 얘기를 들어봐.
왜 하필 봉황궁 선생님이었나?
왜 하필 나야?
왜 하필 많고 많은 선생님들 중에
<laughs> 왜 하필 나야?
첫눈에 반했습니다. 첫눈에 반했고요.
음,
이제 점사 보는 도중에 저희 어르신들께서 아빠가 아니면 안 되신다고 제 입으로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
음,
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도 저희 신령님의 의견에 따라서 제 아빠가 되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.
음, 음. 그 전에 뭔가 아시게 된 계기는 있었을 거 아니에요?
없죠? 그냥 유튜브 보고 들어오신 분이야.
저도 유튜브를 봤는데 전혀 안 돼.
네.
갑자기 뜨는 거예요. 근데 뭔가 모르게 꼭 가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.
음,
그래서 몇 달을 고민했어요. 진짜 맞으신가? 이분은 요즘 세상에 가짜 무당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분은 믿을 수 있으실까 했는데 계속 가봐라 가봐라 이 감정이 올라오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몇 달 고민하다가 안 되겠다 해서 바로 전화해서 아빠를 만나게 되었습니다.
잘해.
음, 네.
제자님들이 정말 생각 외로 잘 따라주고 여러 가지 면에서 아, 저거 하겠나라는 생각도 내가 많이 안 했겠나?
음, 네.
김제자뿐만 아니라 선제자라든지 또 우리 김제자라든지 다 잘한다.
음,
그러니까 의외로 내가 이런 면들이 있어? 라고 할 정도로.
음,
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솔직한 마음으로 이야기하자면 아, 정말 내가 제자들은 잘 뒀구나.
음, 음. 아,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.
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도, 그러니까 지금 보기 드문 좀 제자들이지, 어떻게 보면, 대한민국에 많은 제자님들이 계시겠지만은, 그 중에서도 우리 김 제자님, 우리 제자들보다 더 월등하고, 정말 순수하고, 바른 그런 제자님들 많이 있겠지.
네. 네네. 음, 음,
많이 있겠는데, 나는 이제 내 제자니까, 내한테 오는 제자들의, 어찌됐든 간에, 아, 지금 이 시대의 흐름에 니나 내나 지금 신받겠다고 그 난리를 지기는 와중에도 내한테 이런 제자들도 오구나 라는 걸 또 새삼스럽게 느끼게 되지.
음, 네. 음, 음.
그래서 감사해, 할아버지 할머니한테.
김제자님 선생님 뵀을 때 좀 좋은 점도 있지만 힘든 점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?
힘든 점은 딱히 없어요. 네, 이제 꼼꼼하시고 많이 일이 있을 때는 예민하세요.
없었다고요?
그거 말고는 다 풀어주시고 다 보듬어 주세요.
음. 세상에 이런 선생님이 없네요. <laughs>
이런 선생님이 많이 있죠. 근데 나는 풀어줄 때는 확실하게 풀어줘요.
네, 맞습니다.
음,
아예 타치를 안 해. 근데 이제 좀 성격이 예민하잖아. 예민하고 좀 까탈스러운 부분들이 있긴 있단 말이지.
음.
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내가 뭔가 일치 제자님들한테 너 요거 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안 했을 경우에 그럴 때는 이제 뭐라 하는 거지. 근데 뭐 그냥 첫날 만날 뭐라 하고 첫날 만날 막 뭐 어떻게 하고 이건 아니라는 거지.
네. 그러면 이제 제자님은 뭐 이런저런 일 때문에 어쨌든 오랜 기간에 계셨잖아요. 계셨는데
오랜 기간이라요. 뭐 얼마나 해봤다 오랜 기간이고.
그것도 오래 계셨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오래 계셨는데 앞으로 좀 어떤 제자분이 되고 싶은지.
<laughs>
저는 저희 신할머니, 신아빠처럼 올곧은 무당, 찐무당 되고 싶고요.
네.
진짜 사람 살리는 무당. 많은 중생, 네, 많은 중생을 돈 욕심 없으시고
꼭 그래 해라.
네.
꼭 배워갈 겁니다.
잘해. 나를 좀 많이 좀 본받았으면 좋겠고, 성격 빼고,
네.
예민한 거 이런 거 빼고 있잖아. 근데 제자들은 예민한 것도 있어야 됩니다. 예민한 것도 있어야 사람들을 끌어감에 있어가지고 챙길 수가 있어.
음,
그 예민한 것조차도 무디지면은 본인 스스로도 힘들어. 그렇기 때문에 나의 판박이는 아니더라도 나의 50%만 닮아라.
음,
50%만 닮으면 대한민국 이름 나고 고명난다라기보다는 소리 소문 없이 묵묵하게 인정받을 수 있는 제자들이 되지 않을까.
맞습니다.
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. 이 길에 절대 장사 없어.
네.
내 아무리 똑똑하고 내 아무리 잘났고 내 아무리 돈이 많고 만약에 무당인데도 내 아무리 뭐가 잘나도 이 길에는 장사 없어. 왜? 내 의지와의 관계없이 가야 되는 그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. 한날 한시에 손님이 싹 돋거릴 수도 있는 거고, 한날 한시에 일을 안 줄 수도 있는 거고, 한날 한시에 내 몸이 잘못될 수도 있는 거고, 언제 뭐가 도사리고 있을지를 모르는 게 이 길이고.
음, 음, 네.
그래서 절대 거만해도 안 되고 이 길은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다 힘들면 힘든 대로 이유가 있거니 생각을 하고 더욱 정진을 해야 되고, 잘 나갈 때는 또 잘 나갈 때는 또 잘 나가는 이유가 있으니까 또 겸손해야 되고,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.
음, 네.
절대 이 길에는 장사 없어.
기왕이 제자분을 모셨는데 선생님 혼자 얘기하고 계시면 제자 <laughs> 네.
다 옳은 말씀을 하고 계셔서.
그러라고 그러니까 제자님 모셔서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.
맞습니다. 네.
네.
카메라 울렁증 없애려고 지금 안
울렁증.
아, 울렁증 때문에.
찾잖아. 그래, 말 많이 안 해도 돼. 우리 제자 말 아껴야 돼.
<laughs>
점사 볼 때 말 많이 해야지. 왜 여기서 말을 많이 해.
그쵸. <laughs> 네, 그러면 점사는 선생님이 제자분은 언제부터 보십니까?
이제 지금부터 점사 봐요.
아, 보고 계세요?
이제 또 잘못 지금 말을 하게 되면 또 일부의 무당 스님들을 보면 또 뭐 어쩌고저쩌고 할 부분이 있어서 제가 그 부분 때문에 생략을 하고 점사는 지금부터 봅니다.
아까 선생님이 제자님 목표대로 돈 욕심 없이 바른 제자가 된다는 게 상당히 힘든 거거든요.
네, 힘들게 가고 계시잖아요.
네. 네. 옆에 표본이 있잖아요.
네.
네.
다 아십니다.
네.
하실 수 있겠어요?
그래도 아빠의 길이니까 따라가야죠.
제자는 죽이지는 않는다는 얘기가 있잖아요.
네네.
진짜 제자들은 단물, 쓴물 다 봐야 되는 거잖아.
음,
맞습니다.
어떻게 한 길만 갈 수가 있어. 신 받았다고 해갖고 죽을 때까지 어떻게 단물만 가지고 가. 힘든 고락도 겪어봐야 되고, 울어도 봐야 되고, 울부도 지져도 봐야 되고, 내가 너무 괴로워서 내가 내 스스로 벽도 때려봐야 되고, 그 모든 거를 갖다가 이겨내야 제자잖아.
음, 음. 그쵸.
응? 이 길 가는 길에 있어가지고 내가 제자님들한테 누누이 이야기하지만은 절대 희노애락 없이 이 길 못 간다. 말 그대로. 내가 아파봐야 남의 아픔도 알 수 있는 거고, 내가 기뻐도 보고, 내가 돈이라는 것도 만져보고, 여러 가지 그런 걸 해봐야 돈 많은 또 손님이 왔을 때, 항상 그냥 즐겁게 사는 손님이 왔을 때, 다 거기에 대한 감정을 컨트롤하고 읽어낼 수 있어야지만 점사라든지 상담을 해줄 수가 있잖아.
음, 음,
그래서 내가 하는 얘기가, 너가 이 아빠의 그것만 봐도 너는 50% 공부한다. 아무것도 안 하고 옆에서 하는 것만 봐도 50% 공부한다.
음.
내가 그 이야기를 해.
네네.
실질적으로 정말 내가 괴로워하는 모습, 내가 아파하는 모습, 왜 손님들하고 통화할 때 그런 부분, 상담할 때 그런 부분이라든지 거기에서 다 배우라는 거야. 왜냐면 우리 김 제자님 같은 경우에는 큰 고락 없이 지금 이 길을 들어왔단 말이야.
네.
내하고 또 틀리게.
음,
그렇기 때문에 인생에 대한 어떤 고락의 그 쓴맛이라는 걸 깊이까지 못 들어가 봤어. 근데 그걸 간접적으로만 느낄 수 있는 거는 나를 통해서밖에 느낄 수가 없어, 이 아이는 지금 상황은.
음.
제자로서 걸어갈 때 고락을 느끼는 거는 본인이 이제 걸어가면서 느끼는 거고, 인생에 대한 어떤 경험치에 대한 부분은 나를 봐야 되는 거야.
네. 음,
그래서 내가 있는 모습, 없는 모습을 다 보여줘. 우리 제자들한테는.
맞습니다.
음,
쉽게 얘기하라고 제자들한테 앞에서 빨가벗고 돌아다니기도 아무렇지도 않아. 또라이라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그런 또라이의 개념이 아니라는 거지.
네.
그 정도로 아빠의 있는 모습을 그대로 가져가라는 거야. 그랬을 때 너가 그거는 50%만 배워도 너가 성공한다. 제자로서. 그런 뜻이거든, 이게.
네네.
그래서 잘할 거야, 아마. 잘한다라고 본다.
마지막으로 그러면 선생님이 제자분 자랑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.
자, 시청자님들, 우리 김 제자님이 옷을 좀 빼가리 같이 입었죠.
네.
귀여워요. 귀엽고 순둥순둥하고, 연금도 하고요. 는 뭐, 친부모가 연금하다는 소리를 안 하겠습니까? 내 제자인데, 연금합니다.
음,
연금도 하고요. 단지, 너무 순수하다 보니까 때로는 내가 뭐 이게 좀 불안할 때도 있어. 너무 순수하다 보니까. 근데 그게 더 좋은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, 지금 열심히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.
네. 네.
죽으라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얼마나 살이 앞으로 빠질지는 모르겠어요. 자랑, 그게 자랑이야. 살 좀 쫙 빼가지고 진짜 본인의 노력에 또 그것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, 이게.
네.
살이 좀 쫙 빠졌을 때에 또 그 쾌락이 있잖아, 왜. 사람은 또 그런 힘을 얻어서 또 사람을 살려갈 때에 본인이 뭔가 해냈을 그 성취에 대한 걸 또 줄 수 있으면은 더 좋다 생각을 하고, 뭐 자랑이라고는 저는 딱 그렇게 생각해요. 진짜 제자들이 착한 거, 너무 착하고 순수하고 정말 군말 없이 투정 없이 따라와주는, 우리 집 옆에 자리에 다 없지만 그런 제자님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기도를 열심히 해서 정말 뭔가 대처문이 팍 뚫리면 내보다 더 진짜 영검하고 더 멋진 제자님들이 되지 않겠나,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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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뭐 콩 심은 데 콩 나는 거고 팥 심은 데 팥 심이 나는 거니까 네, 바른 선생님 밑에서는 바른 선생님 나겠죠.
<laughs> 파시면 판난다고. 그래야 되겠죠.
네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 감사합니다, 두 분.
네, 감사합니다.
네.